2023년도 음식물 처리기 추천 TOP 5. 1위 비프록 실버맥스 음식물 처리기. 가격 79만 9,100원. 처리 방식 미생물 발효. 성능 천천히 비교하세요. 장점 1. 30만원 상당의 미생물 무상 보증 2. 짧은 미생물 활성화 기간 3. 대용량. 삼성전자가 선택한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한번 살 거 제대로 된 거 사고 싶으면 강력 추천. 2위 휴롬 음식물 처리기. 가격 63만 1,300원. 처리 방식 고온 건조 분쇄. 성능 천천히 비교하세요. 장점 1. 리셋 없이 작동 중 음식물 추가 투입 가능. 2. 배수통 원터치 자동 살균 세척 3. 필터 세척 건조 기능. 음식물 쓰레기를 즉각 처리 원하고 웬만해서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면 강력 추천. 3위 롯데알미늄 에코제트 음식물 처리기 가정용. 가격 46만 5,500원. 처리 방식 미생물 발효. 성능 천천히 비교하세요. 장점 1. 저렴한 가격 2. 배기 필터 물세척 가능. 크게 부족한 기능 없이 저렴한 가격의 가성비 제품을 원한다면 강력 추천. 4위 린클프라임 가정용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가격 69만 8천원. 처리 방식 미생물 발효 분해. 성능 천천히 비교하세요. 장점 모션 인식 광센서로 뚜껑 자동 개폐. 모션 인식 광센서로 편리함이 극대화된 제품을 원한다면 강력 추천. 5위 에코체 음식물 처리기 가정용. 가격 69만 9천원. 처리 방식 고온 건조 분쇄. 성능 천천히 비교하세요. 장점 음식물 처리기라고 볼 수 없는 아주 예쁜 뉴트로 디자인. 군더더기 없는 기능의 아주 예쁜 뉴트로 디자인을 원한다면 강력 추천. 음식물 처리 방식은 크게 고온 건조 분쇄와 미생물 발효 분해로 나뉘는데 각 처리 방식 장단점 간략히 설명드릴 테니 잘 비교하셔서 우리 집에 맞는 걸로 선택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